때려 들어오세요. 이제 BTS의 정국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듣고 있으니까 저 <laughs>
10원 CBAR이라고.
안녕하세요. 연구기획팀 한상분입니다. 오늘 그 미국 솔트레이크 시티에서 열리는 미국 독성학회 방문하려고 인천공항에 와 있습니다. 해외를 가는 게 처음인데 갑자기 학회 일정으로 이렇게 가게 되어서 좀 긴장이 되는데요. 이번 일정을 통해서 연구소에서 하고 있는 여러 연구 사업에 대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해외는 처음 가보기 때문에 글로벌 스타로 또 발돋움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Hello guys, I'm from KIT, Korea Number One Government Research Institute. 드디어 그 학회장에 도착을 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거의 뭐 BTS에 준하는 이렇게 복장 좀 이렇게 하고 우리 KIT 부스를 하고 있는데 거기 또 함께 지원을 해볼 생각입니다. 네, 때려 들어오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SOT 가고 있고요. 8시 반까지 도착인데 좀 일찍 나와가지고
자, 일단 우리 스타벅스 왔네.
그 낯설은 거 말고 좀 우리가 항상 왔다는 듯이 항상 영어로 저기 늘 주문하던 거 영어로 뭐야?
오케이. As usual. As usual.
Three ice americano.
One Americano iced in a grande size.
Yeah. Grande size.
And you want three? Is that everything?
네? 이렇게 지금은 스타벅스에서 주문할 수 있는 정도로 영어가 상당히 많이 늘었고.
미국 스타벅스는 맛이 좀 다른가요?
좀 더 진한 것 같아요.
진해요?
저는 약하다고 봤는데.
결국 그냥 자기 멋대로인 걸로.
네. 때려 들어오세요. 뭐 이번 기회에 이제 또 슈퍼스타로 또 발돋움 해야 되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에서 보이시죠? 여기 이제 솔트레이크 3월 10일부터 14일까지 5일 동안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네, 여러분 지금 KIT 부스 도착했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 부스 참여를 하셨는데 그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안전성평가연구소 글로벌 협력팀의 이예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 부스를 참여하시게 된 목적이나 계기, 그 다음에 간단하게 부스 소개 좀 해주세요. 이거 보시는 분들이 저 잘생기고 예쁜 건 알고 있는데.
저희는 지금 독성학계 가장 큰 학회인 Society of Toxicology라는 SOT라는 학회에 와 있고요. 아무래도 저희 연구소가 글로벌 독성 연구소로 지금 나아가고 있는 과정 중에 있기 때문에 저희 훌륭한 성과들이나 아니면 연구 역량들을 전 세계인에게 홍보를 하기 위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이제 BTS의 정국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듣고 있으니까 저 이제 부스가 지난 30년 동안 그 위해성 평가에 기여를 하는 뭐 그런 기관이다 이렇게 좀 소개가 되어 있는 영문입니다. 어제 그 기념품이 인기가 많았어요. 그래서 cute란 단어만 한 100번 들은 것 같은데 이렇게 샤워할 때나 아니면은 설거지 할 때 쓸 수 있는 수세미라고 하나? 그런 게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게 좀 인기가 많았다. 네. 요거는 기본 사업 내용인 것 같은데 위쪽에 저희 톡스스타를 중심으로 예측 독성 연구를 하고 있는 그런 성과들이 좀 소개가 되어 있고, 부스 소개는 이 정도로 마치고요. 이제 강의를 들으러 이동을 하겠습니다.
뭐 발표하시는 거예요?
Topic is CNS delivery of drugs in rodents and non-rodents고요. 임상 시험할 때 뇌 쪽으로 약물을 어떻게 보내는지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설명해 주실 예정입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설치도.
저는 영장류를 아주 좀 And in vitro chambers available for the analytical services listed up there. And we can run all three SEG 1, 2, 3, and even the some combined studies.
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SOT에서 뵙게 됐는데 SOT 방문하신 어떤 목적이나 목표가 있으시면 뭐가 있을까요?
반갑습니다. 독성학 분야가 어떻게 이제 전체적인 그런 걸 오버뷰하고 그리고 오늘 저녁에 미국 National Center of Toxicology Research 센터장 director하고 scientific advisor가 있어요.
네. 네,
두 분을 오늘 저녁에 만나서 같이 공동 연구할 부분을 또 이제 좀 모색하기 위해서 했고 특히 저희 연구소의 가장 큰 장점이 뭐냐면 in vivo 실험하고 in vitro 실험하고 같이 동시에 할 수 있는 특정한 그런 특징이 있어요.
네.
그래서 전 세계 어느 기관도 이런 곳은 없거든요.
알겠습니다. 유혁준 박사님 인터뷰를 간단하게 해봤는데 앞으로 많은 활약 부탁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항상 사랑하고요.
예.
존경합니다.
15는 CBAR이라고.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예측독성연구본부 오정아입니다. 제가 이번에 발표한 포스터 내용은 올 2월에 publish된 내용인데요. 이제 간독성 예측을 위해서 독성 기전 정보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 기전 정보를 모니터링할 수 있는 reporter cell line을 개발을 했고 S9 fraction이라는 것을 활용해서 약물 대사 활성 능력이 있으면서 모니터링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그래서 해당 내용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3월 10일부터 3월 14일까지 한 5일 정도간 열린 미국 독성학회 일정이 끝나는 목요일입니다. 제가 부스를 지원을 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세션이나 워크숍 참석을 하면서 그 시간을 좀 보냈는데 가장 느낀 점은 독성 부문의 연구나 기관 간의 협력 연구, 융합 연구, 그 다음에 학문 간의 협력 연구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를 제가 느낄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사실은 연구가 되지 않는 부분이 없다고 해도 좋을 정도로 정말 다양한 부문에서 연구가 진행이 되고 있더라고요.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서 미국 독성학회에서 배운 것들 그리고 얻고 느낀 것들을 좀 갈무리를 해서 앞으로 안전성평가연구소가 어떤 역할을 국제사회에서 해나갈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조금 더 깊게 공부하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도록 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한국에서 뵙겠습니다.